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시니어 홈트 지도를 맡게 된 생활체육 지도자 김진아라고 합니다. 오늘은 어르신들과 함께 태권도 태극 일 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태극 일 장을 할 때는 지난 시간 배웠던 손자세, 발자세, 발차기 같은 것들을 종합적으로 생각하시면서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 장을 시작할 때 일 장의 준비는 지금까지 배웠던 기본 준비와 같습니다. 그리고 품새는, 모든 품새는 앞이나 옆, 왼쪽을 보고 시작하기 때문에 어, 헷갈리지 않도록 하시고, 먼저 품새를 할 때는 시선을 먼저 움직여줍니다. 시선을 보면서 손과 발을 움직이면서 예비 동작과 함께 동작을 합니다. 첫 동작은 앞서기 아래 막기 하고 나가면서 지르기. 네, 하고 뒤로 돌 때도 마찬가지로 시선이 먼저 가면서 돌아서 앞서기 아래 막기, 나가면서 지르기. 네, 마찬가지 시선 보면서 앞으로 갈 때는 지금까지 앞서기가 아닌 앞굽이로 아래 맞고 지르기 연결해줍니다. 다음 오른쪽으로 몸통 막기, 나가면서 지르기. 똑같이 돌아서 돌아서 앞서기, 몸통 막기, 나가면서 지르기. 다음 앞으로 갈 때 이번에 아까와 다른 반대발로 아래 맞고 지르기 연결. 다음 이번에 왼쪽을 보면서 얼굴 막기 하고 이번에 지금까지 배웠던 앞차기를 해줍니다. 잡고 차고 찼던 손 발로 지르기. 돌아서 마찬가지로 얼굴 막기, 차고 같은 손 같은 발 지르기 하고 이제 후진 가면서 뒤로 갈 때 왼발을 움직이면서 왼손 아래 막기 하고 나가면서 지르기 하고 마지막엔 기합을 같이 넣어주도록 합니다. 바로 쉬어 하고서 품새를 할 때는 제자리에 돌아와야 되는 게 맞지만 태극 일 장은 특별히 예외적으로 발 보폭이 뒤로 갈 때가 한 발짝 더 많기 때문에 시작한 자리에서 한 칸 뒤에서 끝나는데 보통 품새는 제자리에서 끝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일 장 구령 맞춰서 함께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준비. 왼쪽으로 앞서기 아래 막기. 하나! 나가면서 지르기, 둘! 돌아서 아래 막기, 하나! 나가면서 지르기, 둘! 앞으로 아래 막기, 하나! 제자리 지르기, 둘! 왼손 몸통 막기, 하나! 나가면서 지르기, 둘! 돌아서 몸통 막기, 하나! 지르기, 둘! 아래 몸통 막기, 하나! 지르기, 둘! 얼굴 막기, 하나! 차고 지르기, 둘! 얼굴 막기, 하나! 차고 지르기, 둘! 뒤로 아래 막기, 하나! 나가면서 지르기, 둘! 하나! 바로. 샤. 네, 이제 방향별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기합, 둘, 바로. 샤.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바로 쉬어.